호랑이는 한 번의 점프로 7m나 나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그런데 호랑이가 얼마나 빠르고 강한지 믿기 힘들 거예요. 호랑이는 세계에서 가장 큰 고양이로 엄청난 힘과 빠른 속도를 자랑해요. 그들은 한 번의 점프로 7m까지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난 거리를 뛰어넘는 능력은 다른 동물들에겐 상상도 못할 능력이에요. 그리고 호랑이는 시속 60km까지 순식간에 달릴 수 있습니다. 사냥을 할 때 그들은 엄청난 속도로 빠르게 접근해 정확한 순간에 그들의 힘과 속도를 모두 발휘해 먹이를 잡습니다. 기술적으로 뛰어난 사냥꾼이에요. 호랑이는 또한 독특한 무늬로 유명한데요. 호랑이의 줄무늬는 각각 다르며 지문처럼 고유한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호랑이의 줄무늬는 피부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호랑이의 무늬를 통해 그들의 개성을 구별할 수 있죠. 호랑이는 영토를 엄격히 지키는 동물이기도 합니다. 호랑이의 영토는 그 크기가 300km에 이를 수 있으며 여러 개의 영역을 지나며 사냥을 합니다. 그들은 이 영토에서 자신만의 규칙과 사냥법을 따르며 혼자서 살아가는 독립적인 동물이에요. 마지막으로 호랑이는 멸종위기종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현재 동아시아와 인도의 일부 지역에만 자연 서식지가 남아있어 지속적인 보전 노력이 필요해요. 호랑이는 그 강력한 몸집과 훌륭한 사냥 능력으로 자연의 왕이지만 그들을 지키는 건 우리 인간의 책임이기도 합니다.